안녕하세요. 제가 2년 전에 바디프로필 촬영을 한다고 태닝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제가 인생의 첫 태닝이어서 5회차쯤 될 때까지 배만 까맣게 되는 것 같고 안쪽 이쪽은 잘 타지 않고 그래서 얼룩덜룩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좀 한 10회차나 그 이상 넘어가니까 결국은 톤이 좀 맞춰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얼룩덜룩함은 남아있어서 이게 저는 피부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왜 이렇게 얼룩덜룩해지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아봤는데 태닝이라는 것 자체는 UVA를 조사를 하는 거지만 UVA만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UVB도 같이 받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UVB는 홍반을 일으키는 그런 자외선이고 UVA는 이제 태닝, 흑화를 일으키는 자외선 파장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태닝을 하면 왜 피부가 얼룩덜룩해지는지에 대한 첫 번째 이유는 일단 원래 본인이 가지고 있던 피부색이 그렇게 균일하지가 않아요. 특히 이 안쪽 같은 경우는 그동안 자외선을 많이 받지 않았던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는 대부분 하얀 편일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 외측이 더 태닝해서 빨리 타고 그리고 안쪽은 조금 더 천천히 타기 때문에 이 밖과 안이 다 동시에 같은 컬러로 맞춰지는 데까지는 시간이 당연히 차이가 나게 걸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는 피부 장벽 기능이 고르지 않으면 태닝이 어떤 데는 빨리 되고 장벽 기능이 나쁠수록 빨리 되긴 하는데 그렇다고 난 태닝 빨리 되고 싶어 이래서 다 장벽 기능을 손상을 시키면서 태닝을 할 순 없잖아요. 좋은 방법은 골고루 장벽 기능을 좋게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탈 수 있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보습이 잘 안 돼 있어도 태닝이 잘 안 돼요. 어느 정도 보습이 균일하게 돼 있으면 자외선이 침투를 잘 하기 때문에 좀 더 태닝이 잘 되거든요. 근데 태닝을 하면 건조해져요. 이거는 직접 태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뭔가 체감적으로 다 느끼고 계실 텐데 저희 수치로 찍어봤을 때도 자외선을 계속해서 노출이 되면 수분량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을 했고, 저도 태닝을 이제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10회차까지는 어느 정도 막 잘 타요. 그래서 좀 태닝이 되나 보다 하다가 어느 순간 정체기 같은 게 오거든요. 정체기가 와서 태닝샵에서는 부스팅하는 어떤 로션을 줘서 그걸 바르면 좀 더 이제 자외선을 잘 흡수하는 그런 로션일 텐데, 어쨌든 그런 로션을 줘서 boosting을 한번 해줘야 그 다음에 또 다시 잘 타더라고요. 태닝할 때 어느 정도 정체기가 오는 이유는 보습하고도 관련이 있다. 왜냐하면 태닝을 하면 할수록 건조해지기 때문에 자외선을 그 뒤로 받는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보습을 잘 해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부위마다 원래 타는 속도의 차이가 있어요. 특히 배나 등이 가장 먼저 잘 타고 팔, 다리가 늦게 타거든요. 이거는 어떤 이유가 이렇게 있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 때문에 뭐 피부 두께나 지방의 정도라던가 뭐 혈관의 분포라던가 이런 차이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정말 운동을 열심히 해서 나는 피부가 균일하게 <laughs> 얇다 이러면 또 타는 게 얼룩덜룩하지 않고 균일할 수도 있겠죠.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렸던 네 가지의 이유에 관한 그 연구들은 거의 다 내 홍반을 기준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들인데, 사실 피부색이 어느 정도 중간 톤인 경우는 홍반이 일어난 뒤에 흑화가 생겨요. 근데 아주 피부색이 밝은 경우에는 홍반만 일어나고 흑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그 네 가지의 이유를 따르지 않을 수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내가 피부색이 너무 밝다 라고 하면 그래서 <laughs> 태닝이 잘 안 되는 걸 수도 있거든요. 피부색이 밝으신 분들은 뭐 바디프로필 찍기 전에 탄을 발라서 조금 그냥 잠깐 어둡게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저희 트레이너 선생님이 있는데, 선생님한테 이제 태닝 할 때 어떤 부분에서 기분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니까, 일단 뭐 자기 몸에 그런 근육 라인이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거기 가면 좋은 향기가 나서 기분 자체가 relaxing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들은 이후부터 태닝샵 갈 때마다 향을 유심히 맡아봤거든요. 근데 정말 좋은 향이긴 하더라고요. 조금 바디로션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 그런 향이긴 했어요. 그래서 제가 태닝 할 때 일단 고르게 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바디로션이랑, 그리고 그 태닝샵에 갔을 때 그 기분이 좋게 만드는 그 바디로션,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피부 장벽이 골고루 균일하게 좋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보습이 균일하게 잘 돼 있어야 되고, 그런 면에서 저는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써보니까 괜찮고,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실험을 해봤을 때도 피부 장벽이 좋아지는 결과를 얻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좋고, 저는 이제 그것도 괜찮은데 걔가 크림이니까 좀 도톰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절이 또 이렇게 바뀌고 있으니까 저는 얘를 쓰긴 해요, 이 제품을. 얘는 일단 용량이 엄청 크니까 좋고, 그리고 저는 이거를 처음 사서 쓸 때는 잘 모르고 잘 마지막까지 털어 쓰려고 얘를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탁탁탁 털어서 썼거든요. 근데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 얘는 뚜껑을 안 나온다고 뚜껑을 절대 열면 안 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저절로 공기를 이 밑으로 흡입하면서 안에 파우치가 이렇게 줄어들면서 끝까지 나오게 돼요. 근데 이거를 중간에 뜯어버리면 그 기능을 상실한다는 거. 그래서 뜯지 않아야 되는 게 좀 중요한 부분이고, 일단 얘는 용량이 크니까 저는 좀 마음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써봤을 때 뭔가 약간 끈적거리면 또 이게 쓰기가 싫잖아요, 바디로션은. 근데 그런 게 없어서 좋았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향이 좋은 제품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 브랜드의 사봉의 로즈티, 그거를 굉장히 향이 좋아서 좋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보다도 조금 더 묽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발랐을 때는 실키한 감촉이 있어서 좋았고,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많이 써야 되더라고요, 진짜로. 진짜 한여름이어도 정말 웬만해서는 많이 써야 촉촉하게 느껴졌어요. 근데 겨울이면 훨씬 더 많이 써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제품들을 써보고 진짜 비슷한 거를 찾았어요. 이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뭐 가격 면에서는 사봉보다 얘가 더 싸네 이렇진 않아요. 조금 싸긴 한데 아주 뭐 엄청 싸서 얘가 뭐 가격 대비 너무 괜찮네 이건 아니고, 가격은 얘는 250ml에 5만 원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싸다는 아닌데, 제가 이걸 써보고 사봉이랑 그 차이를 느꼈을 때는 얘는 조금 도톰한 느낌이에요, 사봉보다는. 얘가 향이 진짜 좋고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걸 샀는데 사봉의 로즈티랑 향이 되게 비슷하고, 이거 말고 또 다른 제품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사서 뭐랑 비슷한지 제가 이렇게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뚜껑을 절대로 따면 안 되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보통 저는 이거를 뒤집어 놓고 이렇게 있다가 따서 막 흘러나오는 걸 이렇게 끝까지 쓰고 그러는데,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이 용기도 조금 차분한 컬러여서 저는 이걸 욕실에 뒀을 때도 좀 예쁘더라고요. 요거를 요즘엔 쓰고 있고, 일단 정리를 하면 저희가 흔히 이야기하는 바디 프로필을 찍기 위한 그 태닝 또는 미용 목적으로 좀 더 건강해 보이기 위한 태닝은 UVA를 받고 피부색이 변하는 현상이다. 네 가지 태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은 일단 첫 번째는 원래 본인이 가진 피부색이 고르지 않다. 여기 안쪽과 바깥쪽의 피부색이 고르지 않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 장벽 기능이 각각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디 전체의 보습된 정도가 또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네 번째가 원래 부위마다 태닝되는 자외선을 받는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태닝을 고르게 잘 되게 할 수 있는 제품들은 뭐 바디로션 여러 가지 발라주면 좋고, 그리고 태닝 샵에 갈 때 그 좋은 향기 때문에 기분이 좋게 되는 그걸 좀 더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은 향이 좋은 바디로션을 쓰게 된다면 태닝샵에 가지 않아도 항상 기분이 좋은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좀 관리를 해줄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피부색이 굉장히 밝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원래 흑화 반응이 잘 일어나지 않는 피부이기 때문에 태닝을 하는 것보다는 탄을 바르던가 아니면은 태닝 티슈 같은 걸로 일시적으로 색을 변화시켜서 바디프로필 사진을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피부 이야기로 만날게요. 안녕.